자, 좋습니다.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플루그 보겐을 하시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플루그 보겐 같은 경우는 스키가 몸 밖으로 벗어나 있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엣지를 많이 쓰시면서 적극적으로 쓰시면서 bending short turn에 필요한 그런 재빠른 edging 동작과 재빠른 pivoting 동작, 그리고 적극적으로 테일을 활용하셔서 스키가 테일 엣지가 걸린다는 느낌을 확인 한번 해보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테일 엣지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약간 턴 전반부 들어갈 때 가볍게 전경이 들어가 줘야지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턴을 유도할 수 있겠지만은, 턴 마지막에 벤딩 같은 경우는 턴 전반에 스키를 회전을 유도하는 것보다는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턴과 턴 사이를 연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턴과 턴 사이 연결할 때 테일을 써가지고 스키가 쭉 빠져나와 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재빠르게 엣지를 사용하시면서 뒤꿈치를 활용해서 테일 엣지를 써가지고 스키가 계속 빠져나와 주는 그런 느낌을 가져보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스탠스의 변화를 한번 주시면서 플루그 스탠스에서 parallel stance로 가면서 parallel stance를 한번 도입하는 슈템 턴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까 뭐 parallel long turn도 parallel turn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자, 구부리면서 중심 이동하고요. 그다음 이제 모아주면서 펴면서 턴하시게 되는데, 아까 parallel에 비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pivoting을 많이 활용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동차를 얘기하면은 작은 커브를 든다는 느낌으로 핸들을 좌우로 재빠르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는 parallel이기 때문에 턴 포지션을 만들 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스키를 몸 밖으로 벗어나게 만든다는 느낌. 그래서 여기서 갔다가 폈다가 가서 스키를 밖으로 벗어나게 해가지고 쭉 뻗어준다는, 그렇죠. 그런 느낌이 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두 단계로 나눠가지고 첫 단계에서는 폴을 앞에 잡으시고요. 폴을 앞에 잡으시고 상체를 앞으로 고정시킨 상태에서 슈템 숏턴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두 번째 단계에서는 마찬가지로 pole checking을 하시면서, 자, 플루그 보겐과 마찬가지로 pole checking을 하시면서 조금 더 좀 더 bending short turn down, 그렇죠. 좀 더 pole checking을 가미한 벤딩 슈템 숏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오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나와주세요. 자, 내려와주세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상체를 앞에 고정시킨 상태에서 쭉 뻗어주시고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뻗어주실 때 몸이 돌아가거나, 그렇죠. 돌아가거나 아니면은 몸이 뒤로 많이 빠지거나, 그렇죠. 아니면은 스키가 불필요하게 너무 전경을 많이 주시면 스키가 어때요? 지금 너무 전경 많이 주니까 스키가 테일이 밀리잖아요. 이게 아니라 테일을 잡아주시면서 살짝 턴 마지막에 후경을 쓰시면서 턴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벤딩으로 숏 턴을 하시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렇죠. 엣지를 두고요. 주고. 그래서 하실 때 저 같은 경우 왼쪽 골반을 조금 더 많이 쓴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밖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빠지는 게 아니라 골반을 살짝 꺾어 주시면서 발목과 고관절을 꺾어 주시면서, 그리고 머리를 바깥쪽으로 활용해서 머리가 수직을 유지한다는 느낌이 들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숏 턴을 슈템으로 하시기가 상당히 편합니다.